저희가 만든 기술이 인공지능 기술과 결합을 시켜서 사회를 바꾸는 곳에 쓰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는 저희가 하는 연구가 몇 년 후에는 빛을 발할 거라고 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희 학생들도 그렇게 알고 있고요. 우리가 보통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을 ICBM 플러스 AI라고 합니다. IoT, 클라우드, 빅데이터, 모바일 플러스 AI, 인공지능. 그래서 그 중에 거의 대부분을 저희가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을 연구하고 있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것은 그 사람의 동작이라든가 그 제스처를 인식하는 기술입니다. 사람의 동작이라든가 움직임을 인식하는 것은 당연히 카메라로 할 수 있는데 어두울 때는 찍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카메라 값이 비쌉니다. 저희들이 하는 것은 카메라를 대체할 수 있는 것을 하는데 무선 통신 신호로 합니다. 예를 들면 와이파이라든가 아니면 UWB, 블루투스 이런 다양한 무선 통신 신호를 활용해서 사람이 움직였는지 안 움직였는지 넘어졌는지 이런 다양한 움직임들을 카메라가 아닌 것으로 인식하는데, 집안에 예를 들면 카메라 여러 대 설치할 것을 하나의 와이파이로 다 대체할 수 있다거나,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 대학원은 공부하는데 되게 어렵습니다. 학문도 어렵지만 사실은 성실성이 더 중요하거든요. 우리 우사인 볼트 우리 많이 하는데 우사인 볼트가 100m나 200m는 잘하지만 마라톤은 잘 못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100m 뛰는 실력과 마라톤 뛰는 실력은 다르기 때문에 대학원은 마라톤입니다. 단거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성실하게 정말로 내가 공부하는 것이 좋아서 오는 사람이 성공하지요. 그냥 막연하게 박사 따야지, 아, 대학원은 가야지 막연하게 온다면 좋은 공부할 수 없습니다. 정말 좋아하는 연구를 오랜 기간 동안 성실하게 할 수 있는 사람만이 성공할 것이고요. 물론 꿈도 갖고 있어야 되겠죠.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성실하게 자기가 연구하는 것들에 최선을 다한다면 정말 좋은 결과를 얻을 것으로 생각합니다.